자, 얘들아 안녕. 오늘은 집합에 대해서 배울 건데 집합과 원소가 첫 번째 단원의 제목이야. 자, 팔 페이지를 펴주시고요. 집합이라는 단어를 보세요. 거기 팔 페이지의 제목에 보면 집합, 원소, 어떤 조건에 의하여 그 분명을, 대상을 분명히 정할 수 있을 때 그 대상들의 모임, 그게 집합이야. 자, 원소. 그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를 원소라고 하지. 자, 거기 예를 들어서 보면 삼 이하의 자연수의 모임, 그래서 일, 이, 삼이라고 써져 있지. 그 집합이라고 써져 있지. 옆에 보니까. 그 다음 작은 자연수의 모임, 작은 자연수. 작다라고 하는 거가 기준이 좀 애매하고 모호하잖아. 기준이 딱 정해, 정확하지 않으면 집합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 알겠지? 예쁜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하면 누가 예쁜지 잘 기준이 정하지 않잖아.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알겠지? 그래서 객관적인 걸로 이용해야지 집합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집합이고 원소는 집합 안에 들어있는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원소야. 라온 수학의 학생들이라고 말하면 라온 수학을 다니는 사람의 학생들이 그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이 원소가 되는 거고, 라온 수학을 다니는 학생들 자체가 집합이 되는 거야. 집합. 이해하겠지? 그래서 집합과 원소인데 만약에 A가 집합의 원소다라고 말하면 삼지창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는 거예요. 알겠죠? 자, A라고 하는 게 원소고 A가 집합일 때 집합의 방향으로 이렇게 삼지창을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만약에 B가 집합 A의 원소가 아니야. 그럼 삼지창 모양에다가 짝대기를 하나 그어서 아니다 라는 표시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거기 팔 페이지에 일 번을 볼게요. 일 번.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의 모임. 집합일까 아닐까? 자, 문제 일 번. 자, 공부를 잘한다라는 것은 기준이 없단 말이야. 뭐 삼십 점보다 오십 점이 당연히 잘하는 거고, 그럼 구십 점보다 당연히 백 점보다 구십 점이 더 못하는 거니까 누가 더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알 수가 없잖아. 기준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다, 집합이 아니다라고 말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보니까 오 번. 오보다 작은 소수의 모임. 오보다 작은 소, 오보다 기준이 있지. 그러니까 문제 오 번에서는 당연히 집합이 맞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알겠지? 일에 가까운 수의 모임이라고 했어. 육 번에서는. 육 번에서는 답이 될까 안 될까? 당연히 가깝다라고 하는 것도 기준이 모호하지? 그러니까 안 돼요. 집합이라고 하는 건 기준이 명확해야 돼요. 주관적이면 안 되고 객관적이어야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플라워에 들어있는 알파벳의 집합이라고 그랬어. 알파벳의 집합. 원소를 모두 구하래. 그러면 F도 말해야 되고 L도 말해야 되고 또 O도 말해야 되고 W도 말해야 되고 E도 말해야 되고 R도 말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원소들을 다 나열하라 그랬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쓰세요. 다 쓰시는 거예요. 자, 방정식에 대한 해의 집합이라고 그랬어. 거기 들어있는 원소를 다 쓰래. 그럼 여기서 들어있는 해가 뭐야? 마이너스 일. 해가 뭐야? 사. 요렇게 써주시는 거야. 알겠지? 자, 넘어갈게요. 구 페이지 갈게요. 유리수 전체의 집합을 Q라고 했을 때, Q라고 했을 때, 자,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 Q라고 하는 유리수 전체의 집합에 들어가냐고. 원소인지 아닌지를 말 물어보는 거야, 지금. 원소면 요 삼지창 모양을 하고, 원소가 아니면 삼지창 아니다, 짝대기 그으라 그랬지. 그치? 저런 모양을 두 개를 표시해보자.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 유리수에 들어가니? 유리수 들어가 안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니까 유리수가 원소다 된다. 알겠지? 집합의 방향으로 뚫려야 돼요, 얘들아. 이렇게 반대로 하면 안 돼요. 자, 일 더하기 루트 오는 일 더하기 루트 오는 무리수지, 무리수. 무리수는 유리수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알겠죠? 안 들어가요. 얘는 무리수처럼 보이지만 얘는 뭐죠? 삼. 삼은 유리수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그래서 원소. 파이는 무리수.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자, 영 점 오의 점. 이거 구분의 오죠? 구분의 오니까 유리수. 그렇지. 되죠? 유리수 이렇게 삼지창 모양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서 자, 원소입니다. 원소가 아닙니다. 원소입니다. 원소가 아닙니다. 원소입니다. 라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넘어갈게요. 십 페이지. 그럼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원소를 다, 다 나열하는 거야. 원소를 나열하는 원소 나열법. 그 다음 원소를 나열하기 너무 많은 거지. 조건을 제시하는 거야. 백보다 작은 자연수, 이의 배수, 사의 배수 이런 것들을 다 쓸 수는 없잖아. 사의 배수가 몇 개인데 엄청나게 많은데 다 쓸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나열 하나하나 하나 나열해서 보여주는 거 원소 나열법. 이렇게 말로 써져 있는 건 조건 제시법이라고 말을 해. 자, 그러면 집합을 표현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삼십육 번에 보세요. 삼십육 번에 보니까 팔 이하의 짝수인 자연수라고 했어. 그럼 x가 팔 이하의 짝수의 자연수라고 했으면 팔 이하 짝수, 자연수. 그러면 시작! 이도 되고 사도 되고 육도 되고 팔 이하니까 팔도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걸 원소 나열법이라고 하는 거야. 이, 사, 육, 팔 다 나열했잖아. 원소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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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열했잖아. 이런 걸 원소 나열법이라고 하는 거고, 자, 십, 십일, 십이, 십이 이렇게 다 쓰기가 너무 힘든 거지. 그래서 이런 거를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내보래. 그러면 뭐라고 쓰냐면, 얘들아, x bar x는 이렇게 쓰는 건데 이게 뭐냐면 x에 대해서 말할 거야. 이런 뜻이야. x에 대해서 말할 건데 걔는 말이야, x는 이거 뭐라고 쓰면 좋지? 얘들아?
두 자리 자연수? 십부터 구십구니까 괜찮지? 그렇게 해도 되겠지. 답이 막 더 딱 정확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비슷하게 맞아야 돼, 얘들아. 말이 돼야 돼. 두 자리 자연수 이렇게 말하면 십부터 구십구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벤 다이어그램은 뭐냐면, 자, 그림으로 표현하자 이거야. 집합을 그림으로 표현해볼래? 라는 뜻이야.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세요 라고 하는 거는 그림으로 나타내보세요 라고 말하는 거야. 사십사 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잖아. A라고 하는 집합은 오 도, 칠 도, 구 도, 십일 도 들어있는 거야 라고 말했지. 근데 이걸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라는 거는 A 하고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 얘들아. 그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오, 칠, 구, 십일을 집어넣어. 이렇게 오, 칠, 구, 십일. 벤다이어라고 하는 사람이, 벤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그림을 발견했어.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걸로 집합을 표시한다라는 거야. 알겠지? 집합을 표시하는 방법이 원소나열법도 있고 조건 제시법도 있고 벤 다이어그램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도 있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렇게 어렵지 않지? 자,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집합의 원소의 개수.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보냐 보면, 자, 지금 이거 하나, 둘, 셋, 넷 몇 개야? 원소가 네 개. 그럼 유한개야, 무한개야? 그렇지, 유한개지. 자, 여기도 보니까 십부터 시작해서 구십구로 끝났지. 좀 많긴 해도 이거는 개수가 한정되어 있는 거지. 그치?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 엑스, A를, A라고 하는 집합을 내가 설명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X bar X는 이의 배수라고 말했어. 그러면 이거 몇 개야? 말할 수 없지. 엄청 많지. 왜냐면 이렇게 원소나열법을 표현하면 이, 사, 육, 팔 다 쓸 수 없으니까 점점점으로 나타낸단 말이야. 이거 무한개란 뜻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거를 무한집합이라고 말한다. 알겠지? 그 다음 공집합은 뭐냐면 하나도 원소가 없어. 그러니까 원소가 한 개도 없는 거야. 빵개야, 빵개. 집합이 빵개야, 빵개. 그런 걸 우리는 이렇게 표현한다. 공집합을 기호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린 다음에 짝대기를 그려. 이게 공집합의 표현법이야. 집합에 원소가 한 개도 안 들어있어요 라는 뜻이야. 알겠지? 이렇게 쓰기도 한다. 그 다음 원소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말해. 넘버링이라고 해가지고 n을 붙이는 거거든. A의 원소의 개수는 이란 뜻이야, 이거는. 그러면 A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였어? 무한개였지. 이건 말할 수 없고. 자, 요거는 요게 만약에 A라면 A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예요? 라고 말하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예요 라고 대답할 수도 있는 거지. 자, 이거는 이 A라고 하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말하는 기호예요. 알겠지? 자, 그러면 사십팔 번부터 사십팔 번부터 오십사 번까지 문제가 있는데, 자, 사십팔 번 보니까 일, 삼, 오, 칠, 구가 있어. 유한집합이야, 무한집합이야? 그렇지, 유. 그 다음 오십 번 영이 한 개가 들었어. 그러니까 걔도 유. 그 다음 오십일 번 X bar X는 무리수. 그렇지. 무리수가 몇 개인지 어떻게 알아? 엄청 많지. 그러니까 걔는 무한집합이야. 무. 그 다음에 자, 영하고 일 사이에 들어있는 자연수 있어 없어? 없지. 없어. 없지만 그것도 개수가 정해져 있다. 없다는 걸로 정해진 거잖아. 그래서 유한집합. 공집합이긴 해도 유한집합이야. 알겠지? 공집합은 유한집합이야. 얘들아, 문제 오십사 번. 영하고 일 사이에 들어있는 자연수가 없지. 그치? 없어. 공집합이야. 근데 공집합도 유한집합에 들어가는 거라서 유한집합이라고 써주셔야 돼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거기 오십오 번부터 육십일 번까지는 원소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 그치? 원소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니까 한번 해보자. 문제 오십오 번. 자, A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야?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는 삼이라고 대답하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써, 요렇게 써보세요, 얘들아. N, A 가로치고, 그 다음에 는 삼 요렇게 써주세요. 요렇게. 답 쓸 때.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오십구 번. 자, N, A의 개수는 양의 약수의 개수. 십오의 약수의 개수가 일, 삼, 오, 십오. 네 개죠. 그래서 네 개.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나머지 문제들은 다 풀어보세요. 알겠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